쑥갓 한 단에 990원을 주고 사왔습니다. 이것을 데쳐서 나물로 무치겠습니다. 미나리 한 단에 1490원을 주고 사왔습니다. 이것도 데쳐서 무치겠습니다. 자, 이 쑥갓을 무치겠습니다. 이렇게 다진마늘 조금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맛소금 조금 넣어주고요. 깨가루 좀 넣어주고요. 조물조물 해주겠습니다. 쑥갓이 아주 조금이라 얼마 안 됩니다. 한 접시 정도 됩니다. 그럼 먹어볼게요. 간은 딱 맞게 됐습니다. 그래서 쑥갓 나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얘도 여기 그릇에다가 미나리 삶은 거를 넣겠습니다. 넣고 초고추장을 넣어주겠습니다. 넣고 버무려 주겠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초고추장은 제가 집에서 만든 건데요. 비빔고추장에 매실청, 식초, 다진마늘, 참깨를 넣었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이것도 미나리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초간단 요리입니다. 초간단하면서도 맛있습니다. 상큼하고 향긋하고 비빔밥에 넣어 먹어도 맛있습니다.